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영광 이모빌리티 엑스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곳은 벡셀 배터리가 전시되어 있는데요. 벡셀은 미래를 선도하는 에너지 혁신 기업입니다. 혁신적인 기술력과 뛰어난 품질을 기반으로 일상의 편리함을 제공하며 더 나은 내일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벡셀은 국내에서 처음으로 특수용 2차 전지팩 개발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또한 사용기기의 요구 조건과 전지팩 특성을 분석을 해서 최적의 제품을 생산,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의 필요에 따라 배터리팩 제조가 가능한 다양한 스펙의 전지를 제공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2013년에는 소비자가 뽑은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 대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벡셀 배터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기회에 벡셀 배터리 하나 장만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이상 벡셀이었습니다.